진짜 경험인데 퇴근하는데 친구한테 전화가 왔어. 야, 규석아 이거 어떡하냐 그랬더니 얘는 미국에 있어가지고 지금은 이제 요즘 애들이 CPR을 하잖아.
네.
한 3, 4년 전인데 그때는 없을 텐데 전화 와서 규석아 급하게 전화 와서 야 근데 지금 같이 테니스 치는데 갑자기 쓰러졌다? 그럼 아무래도 이거 심정지 같아. 얘는 미국에서 영화에서 봤으니까 얘가 심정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내가 얘기해줬지. 야 다른 거 필요 없다고. 일단 눕혀. 그래서 가슴 그러니까 옆에 핸드폰 스피커폰 켜. 그랬더니 키더라고. 그래서 옆에 따고 자 두 손을 모아. 가지고 가슴 명치에서 약간 위쪽에 약간 위쪽 오른쪽에 네 있는 힘껏 다해서 눌러라. 영화에서 봤지? 눌러. 계속 눌러. 쉬지 말고 눌러. 그랬더니 그 얘기를 해준 거야. 그랬더니 그러니까 계속 요 환자 돌아오냐 그랬더니 아직 안 돌아온대. 자, 다른 한 사람 옆에 있으면 고개 뒤로 젖히고 입에 어? 좀 입안에 뭐 고인 거나 있으면 좀 닦아주거나 고개를 돌 젖혀주라고 하고. 사실 2, 3분 하면 힘들잖아. 근데 힘들대. 그래서 이렇게 빨리 옆에 사람 이제 몰려왔을 거 아니야.
네.
그 힘센 남자한테 좀 한 사람 오라고 하라고 해서 바꿔라. 절대 힘들어서 못한다. 바꿔라. <laughs> 그래서 전화로 CPR을 해줬는데 그 119가 이제 한 10분 정도 만에 오는 것 같더라고. 그 나중에 그 연락이 왔는데 그 회사 동료여가지고 완벽하게 살아났어. 완벽하게 살아났어. 그러니까 내가 현장에서 CPR 한 건 아닌데 전화로 이렇게 해줘서 완벽하게 살아난 그런 케이스도 있었어.
보통 이제 119에 이제 전화를 했을 때 뭐 물어보거든요.
어, 어, 아, 어, 어,
뭐 이분이 뭐 숨을 안 쉬시나요? 뭐 의식은 뭐 말씀하세요.
어, 어.
뭐 이렇게 기본적으로 물어봐서 심정지가 조금이라도 의심이 되면은 의료지도팀이 또 따로 있거든요.
하시면 되면 거기서 바로 현장에서 하는구나.
예, 거기서 이제 또 확인을 똑같은 다른 문진을 해보고 심정지 상황인 것 같다 하면 이제 그때 이제 보내는 거기 때문에.
음. 그 자리에서 바로 그 갔을 때 심정지로 알고 간 거야? 아니면 갔는데 심정지?
한 건은 아니, 두 개 다 심정지로 출동을 나갔.
그게 돌아온 거야? 심정지로 갔고 그럼 가서
아, 한 건은 심정지로 출동을 몰랐고요.
어,
그분은 의식 장애로 신고가 들어왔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전화하면서 물어봤죠.
어, 어,
그러니까 이번 명절에 병원에 가보니까 당뇨가 좀 있고 간 수치가 높다고 얘기를 들으셨대요. 그래서 아, 저혈당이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왔죠.
어, 어, 어,
갔는데 이렇게 의자에 이렇게 앉혀 놓은 상태고 뒤에서 보호자가 받치고 있었거든요.
어, 환자를 어, 응,
저희는 당연히 심정지라고 생각을 전혀 안 했고요.
응,
그래서 vital 재고 당연히 저혈당인 줄 알고 혈당을 쟀는데 혈당이 하이가 나오더라고요.
응,
그러니까 600 이상 나왔다는 건데.
어. 근데 혈압이 재죠?
근데 혈압이 재졌어요. 그래서 얘랑 같이 나갔는데 얘가 아니, 아, 심정지 아니에요.
어, 그러면은 심정지가 아니잖아. 어, 어, 어,
이렇게 혈압이 재졌다고. 근데 보니까 왠지 이 사람이 숨을 안 쉬는 것 같고, 저 이렇게 멍하니 봤는데 왠지 숨을 안 쉬는 것 같아서 바닥에 눕혀서 보니까 안 쉬는 것 같아서 빨리 그러니까 제세동기 애들한테 갖고 오라고.
그, 예. 갖고 오라고 하고.
그때가 거기 아파트고 한 10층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계속 컴프레션 하고 있었고.
딱 타이밍에 정확하게 잘 맞췄네. CPR을 하는 때문에.
근데 무수축이었거든요, 처음 리듬이. 근데 그분 돌아온 거는 네, 무수축이었고 압박하고 뭐 삽관하고 정맥로 잡고 맥이 뛴 거는 어느 정도 이제 리듬이 돌아오다가 얘가 에피네프린을 주니까 그때 바로 딱 뛰더라고요.
거기 제세동기 걸었을 때, 어, 어, 예, 안정적으로. 음.
저
네.
심정지인 분 몇 분 살렸습니까?
보통 저희가 심정지 환자를 소생하면 하트세이버라는 걸 받거든요.
예.
근데 현재까지 저는 가지고 있는 건 14개 하트세이버.
14명이나 그럼 살리셨네요.
네, 현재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아직 올리지 않은 환자들이 더 있기 때문에 앞으로 받을 배치는 더더욱 많이 생기겠죠.
아, 뒤에.
현재는 14개.